육 단 도전 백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양화점 포석이고요. 이렇게 어깨 짚어가는 수도 있을까요? 맞고 침착하게 끊어가는 수가 좋은데요. 한 점을 희생하고 좌변 쪽의 백 모양을 넓게 만들어 보 상변의 흑집도 상당해 보입니다.
초읽기를 하나, 둘,
이어가자 한번 해보고요. 이런 수는 일종의 돌의 활용이죠. 곧바로 수상전의 형태가 되는데 흑의 돌이 생각보다 수가 많아요. 백이 조금 깝깝해 보이는데요.
하나, 셋, 넷, 다섯,
밀고 나가면서 수를 좀 늘리겠습니다. 막진 못하겠죠? 지금도 막으면 끊을 거니까 아, 손 빼고 세점머리 두들겨서 상변 모양을 정돈을 하고요. 이 한 칸으로 띄워둔 수는 상당히 효과 있는 선수 활용입니다. 여기를 밀고 나가는 것은 두 점머리를 두들기겠다.
초읽기,
견딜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이 끊는 수가 있습니다. 바로 단수 치는 건 잘 안 되지만 한번 끊어서 어떻게 받을래 물어보고요. 흑이 이렇게 꽉 있는 게 가장 최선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흑이 이렇게 막으면 양단수 되니까 오, 강하게 두었습니다. 밀고 나가는 거는 선수 활용이 되니까 이득이 됩니다. 상당히 파이팅을 보이는데 여기 단수 치고 여기 단수 치고 하면은 못 살았죠. 백도 끊어지는 약점이 있어서 결코 좋지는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제한 시간은 일 분에 이십 초 삼 회로 두고 있는데 상당히 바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잡으러 가는 것은 안 되겠죠?
하나,
이렇게 날일자 둔 것은 끊어가는 것을 예방하는 차원이죠. 오, 달아난다. 베개 모양도 좀 엷어서 보강을 하나 해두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넷,
점잖게 지키는 것처럼 보이는데 공격을 위한 준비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흑이 이곳에 끊는 것은 장문이 있으니까요. 견딜 수 있는 모양이고, 호구 연결을 해놓은 이 자세가 튼튼하니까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에 공격을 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삼삼에 파고들었을 때 위에 돌은 일단 사는 형태가 되었는데 흑돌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내려서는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싸울 수 있는 형태로 보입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막아달란 뜻인가요? 아니면 이어달라? 항상 그렇듯이 바깥쪽에서 막아 들어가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두 번,
우상규의 모양에서 아주 격렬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데 가만히 꼬부려서
다섯, 여섯, 일곱,
흑의 돌의 수를 줄이는 의미에서 여기를 메웠고요. 이 흑의 돌과 백돌과의 수상전은 어떻게 될 것인가? 패싸움의 형태가 되죠. 하나 따먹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단수를 쳐서 패싸움이 되는데 색감이 문제입니다. 바둑은 미생마가 있으면 두기가 아주 피곤해지죠.
하나,
중앙의 흑돌이 미생마이기 때문에 마음 놓고 싸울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죠.
백의 돌은 몇 수인가 보겠습니다. 사궁도는 다섯 수인데 두 개 진행됐으니까 오 빼기 이는 삼, 사, 오, 다섯 수네요.
하나, 둘, 셋,
흑은 몇 수인가 볼까요? 하나, 둘. 이걸 못 들어가니까 셋, 넷, 다섯 수의 모양이긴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시간도 없고 굉장히 바쁘네요. 우상귀는 패싸움이죠.
여섯, 일곱,
문제는 팻감이 어떻게 되느냐. 팻감이 많은 쪽에서 이기는 모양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중앙에 흑대마가 두 집이 없어서 팻감은 좀 많이 만들어질 것 같은데 오, 건너붙이는 수가 맥점이죠. 하지만 흑의 모양도 다충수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자신있게 두지는 못하죠. 공배가 다 메워졌거든요. 음, 끊으려고 여기를 끊겠다는 의미인데요. 보강을 하나 해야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를 끊어서 이 돌을 잡자. 여기를 끊어서 이걸 잡자. 아, 복잡한데요. 하지만 흑의 돌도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연결을 해주면 젖힌다.
하나, 둘,
하나, 둘, 세 수밖에 안 되거든요. 싸움을 해볼 만한 자세인데 이 백의 두 점을 잡겠다. 일단은 달아나야 되고 대마가 몰리게 되면 바둑이 아주 복잡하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를 끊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붙여서 흑의 돌의 퇴로를 일단 막고 한번 강하게 밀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끊자 했을 때 연결은 해야 되겠죠? 그럼 이렇게 끊어가지고 곧바로 수상전의 형태가 되었어요. 오, 그쪽을 두어서 이 네 점을 잡자 여기를 끊는 걸 노린다. 이런 이야기네요.
하나, 둘, 셋, 넷,
바둑은 역시 끊어야 제맛입니다.
여섯,
다음에 약점을 지키면서 흑돌 세 점을 노려봅니다. 자, 이렇게 단수를 쳐서 네 점을 살아가자. 중앙의 대마가 다 잡혔죠. 이제는 갈 데가 없어요. 이 백돌이 살아간다는 전제하에서 그냥 이렇게 있는 것은 모양이 좋지가 않고요. 뭐 호구 치는 것도 있겠지만 끊자.
하나.
선수 한번 하고 상대방이 기권을 눌렀네요. 어깨 짚기로 공격을 하는 것은 난폭하죠. 끊는 것은 정수가 되겠고 보강을 하나 하는 게 아무래도 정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천천히 공격을 해서 충분히 둘 수 있는 형태로 보입니다. 곧바로 흑을 잡으려고 이렇게 붙이게 되면 수상전이 되죠. 맞고 이렇게 수상전의 모양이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긴 단수 치면 있고 하나, 둘, 셋, 넷. 백이 잡히는 모양이 되죠. 백이 두 점머리를 젖힐 때 이렇게 받아주는 것은 속수일까요? 끊으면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백이 여기를 두게 되면은 이렇게 두어서 세 점을 버리면 됩니다. 단수 하나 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밀고 나가게 되면은 흑의 자세가 상당히 두텁죠. 뛰어들어가는 것은 호구 모양을 뚫 때부터 준비한 수죠. 삼삼을 파고들어서 흑의 모양이 아무래도 좋지가 않습니다. 수상전의 모양이 되었지만 해가 된다든가 수조임이 되면 불리하죠. 백이 뚜기 편하게 되었네요. 미생마가 있으면 이기기 어렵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